오케이.
여기 뭐 팬클럽 모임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꼬라고 하고요. 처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하실 줄 아시나? 하실 줄 아시나? 혹시 impostor 아니야? 막 보는 데서 죽이는 거 아니겠지? 연습을 하셨겠지? 하셨겠지?
잠이 들어야.
뭐야 이거? 도망가는 색깔을 봤습니다. 보라색이었어요.
아닙니다.
아, 진짜
아닙니다. 할 말이 있습니다. 잠이 들어야님이 갑자기 벤트에서 튀어나오셨습니다.
메라님.
네.
아, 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거 어디로 가? 산소 공급실인가 이거? O2. 이거 굉장히 보이기로서는 좋지가 않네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impostor는 시민을 그냥 죽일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방금 전에 그
아하.
이렇게 죽여요?
네.
진짜요?
아, 이렇게 죽이셨구나.
아니에요, 저는
impostor들은 여기 회색깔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로꼬님.
네네네.
들어가세요, 빨리. 스페이스바 눌러보실래요?
스페이스바요?
뭐야, impostor 아니셨어요?
저 시민이에요.
야, 뭐야, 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당나귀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난 impostor신 줄 알고 설명해 주려고 했는데 왜 impostor 아니세요?
저 시민인데.
1승.
네. 네.
그 탭키 눌러보세요, 탭키.
탭, 탭, 탭 눌렀습니다. 네. 오, 이렇게. 아.
네.
그 impostor들은 이제 미션을 하지 못하는 대신에.
뭐야 이거? 야, 누가 죽었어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죽였어?
내가 아까 impostor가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평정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지금? 크루원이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 아이씨! 아니 여기 시체가 있는데 왜 이거 빨리 발견 안 하는 거야? 어디 갔어? 빨리 발견해 이거! 아저씨! 여기 사람 죽었어요!
저는 솔직히 울프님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아, 저는 이춘향님과 24시간 같이 있었습니다 이번 판.
아, 확실한가요?
강소연이 죽였다고! 강소연이! 강소연 빨리 매달아!
그러니까요.
김진배님 지금 들어왔으면 지금 강소연의 지금 냄새를 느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빨리 지금. 강소연을 죽여!
아니
이번에는 안 맞출 거예요.
아니 뭐 강소연.
어차피 못 들어와요 이거.
아, 진짜요? 아,
아니 근데 아까 한 분이 이거 로꼬추님 누구예요?
저요.
지금
마이크 끄셔야 됩니다.
안돼!
아, 잠시만요. 저 이거 범인 잡았습니다. 로까망님이랑 승빠님이랑 항해실로 들어가셨단 말이에요?
어허.
전기 미션 중에. 근데 로꼬추님이 저 리포트를 눌렀다?
밑에 한 5명 있었어요. 지금 밑에 5명이 있는 사람들이 이걸 못 봤어 지금?
아니 근데 전기가 꺼져 있어서 안 보였는데.
꺼졌는데 어떻게 봤지?
저는 이게 지금 조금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사실 로꼬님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근데 로까막을 퍼블 낸다. 이거 impostor로서 약간 최소한의 양심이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왜 승우 아빠는 양심이 없으셨어요?
뭔가 이상한데요?
강소연이 꼴받게 하잖아! 강소연이 죽였는데 컨셉을 없애버렸어. 강소연.
자, 그리고 제가 그 말에 한 가지 덧붙이자면
확시야 빨리 봐도. 빨리 이춘향님 이춘향님 impostor면 곤란한데 안 보고 가네. 이춘향님 확시 보고 가는데 impostor 같다. 저런 거 다 체크하는 양반인데 수상적인데. 어? 춘향님 무기고에서 그 총알 나가는 거 보셨나요?
네.
저요?
네.
죄송해요.
네, 제가 봤을 때 이춘향님은 확시 미션이 누군지 확인을 해보고 아군을 만들어가는 스타일인데 확시 미션을 안 보고 그냥 지나친다? 그 확시 미션을 같이 봐준 사람이 우정잉님이었거든요. 근데 우정님이 죽었다? 이춘향님이 확시 미션이 누군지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내려갔다?
그 맞죠? 제가 생각하는 사람 찍으면 되죠.
맞아요.
네.
로꼬님 촉이 좋으시네요.
창이 없었어요.
오케이, 나머지 하나가 매드라이프거든 지금? 약간 <laughs> 메라의 느낌이 느껴지거든? 둘 중에 하나인데. 메라, 로까마. 잠깐만, 메라 수상해. 각젠다. 파이크! 파이크 Q 각젠다 이것도.
사망자 없죠?
예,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아, 사망한 사람이 없구나.
이거는 네, 맞습니다.
메라님인 것 같습니다.
왜죠?
제가 강소연님을 계속 압박을 해봤어요. 로까망님이랑 쫓아다니면서. 근데 그 쫓아다니면서 원래는 약간 좀 다급해져가지고 다른 데로 가거나 그래야 되는데 굉장히 시간을 낭비하고 있더라고.
갈통사냥꾼님, 제가 똑같은 걸 메라님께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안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걸 그렇게 죽으면은 자기가 범인이 될 거를 알았던 거야, 메라님이.
아하.
나머지 세 명 위치가 안 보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죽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끝나고 나서 메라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봤는데 또 파이크처럼 거리 재더라고요.
이거 좀 억울합니다. 이거 좀 억울합니다, 저는.
전혀 억울하지 않은 목소리인데요?
그럼 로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뭔가 메라님이 자꾸 거리를
아, 찍어.
야, 메라님 찍어. 달아 달아 달아.
더블 킬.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춘향님하고 한 판인 게임에서는 승리 공식이 이춘향님을 먼저 죽이거나 이춘향님을 확실로 내 편으로 끌어들이거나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잉혐!
조류 달고 온 거 봐, 저거.
와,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아이유가 없어가지고 지질 수가 없는데 지금. 지금 약간 수상한 거는 강소연님 일단 저걸 깨는지 좀 보고. 지도를 좀 볼까? 어? 강소연님 저기서 왜 깔짝깔짝 하고 있지? 왜 여기 밑에 있었지? 수상한데? 뭐 하는 거죠?
로꼬님 옆에 강아지는
저는 그 산소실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쭉 봤는데 일단 강소연님이 들어가가지고 한참이 지나도 안 하시더라고. 그러고 나서 로까망님이 붙고 나서야 그걸 누르시는 걸 딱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나서 조용하세요 지금!
아니에요. 제가 저희 번호를
당신한테 혐의가 많아 지금! 그래서 강소연님이 어디로 움직이나 잘 살펴봤는데 갑자기 밖으로 나가서 아래쪽으로 쓱 가면서 거기서 각을 딱 보는 거예요. 누가 튀어나올 사람 있나 없나.
아, 잡으려고.
튀어나올 사람 있나 없나. 그래가지고 약간 조금 수상하다.
킬각 봤네.
그래서 제가 지도를 딱 열었어요. 그러니까 창고로 두 명이 딱 들어오는 순간 어, 저기 뭐지? 가봐야겠다 했더니 문이 잠겨 있었어. 문이 열리는 순간 보라색 시체가 보였고 주황색은 사라져 있었다.
아,
일단 제가 본 건 여기까지입니다. 로꼬님 지금 이해하신 거 맞죠, 로꼬님?
이게 이런 게임이었구나. 이렇게 쉬워?
<laughs> 새로 발표한 노래 제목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잠이 들어야가 타이틀곡이고요. 군대에서 쓴 앨범이라 저도 뭐 너무 칙칙해가지고 다음 앨범 준비하고.
자, 이제 살아남고 버튼을 누군가 누르세요.
강수현
살아남고 버튼을 누군가 누르세요. 살아남아! 살아남아! 그래서 강수현 살아남아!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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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이 죽으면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와, 저거 확성기 그림 제 이름 옆에 보이시죠?
네네.
자기가 누른 거예요.
제가 저 친구가 죽인 거 보고 내가 신고했어요. 로까망.
아.
이거 진짜 신중이라고.
아니요, 아니요, 로까망님 속으면 안 돼요. 로까망에서 네.
저한테 복수할 기회가 주어졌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로까망에서 록 갈통 되고 싶으세요? 로꼬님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한마디씩 들어볼게요.
이거
역시 안목이.
아니야?
왜 여기서 강소연 오르면 래퍼의 위상이 떨어집니다. 멋있게 이렇게 랩해야 되는데 으그 저 갈통 어떡해요?
네, 제 점수는요?
범인은 강소연! 강소연이 죽으면 꼭 말빼고
그게 싫어. 어?
뭐야? 아, 래퍼다가 투표 못했어!
돌았다. 우정잉이 투표를 안 해서 졌잖아. 이게 잉혐인가?
네? 뭘 눌러요?